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케이노볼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인크래프트 단독 영상을 처음으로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이게 용암 피하기라는 맵입니다. 제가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루하다고 하지 마시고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오늘 이걸 바꿨습니다. 스킨을. 근데 이 문은 뭐죠? 음? 얘 그냥 있는 곳인가? 수영장이요? 여기가 수영장이었다고? 아래로 내려가는 데가? 근데 그냥 있는 곳 같네요, 지금은. 근데 저기 뭐 표지판이 써있네요. 아, 애완동물 좀. 그냥 있는 것 같군요, 이건. 아, 네. 용암을 피해라. 안녕하세요. 금신멸치입니다. 금신멸치님이 제작하셨네요. 이 맵은 ONENGI님의 거대 저택을 개조한 것입니다. 처음 올리는 거라서 부족할 수 있지만 잘 부탁드립니다. 멀티일 때는 한 개씩. 아, 가죽 모자. 그냥 하나 쓰도록 하겠습니다. 딱 쓰고 레버를 당기면 시작 레버라는데 왜 시작이 되질 않죠? 뭐 오류인가요? 위로 올라가 볼까? 진짜 시작되었네. 피해야 돼요. 입에 밖으로 나가면 안 되는 걸로 같은. 이게 1인 한 번인가 봐요. 이렇게 용암이. 아무래도 이 건물에서 빠져나가면 안 되는 것 같죠. 용암도, 아! 근데 난 이렇게 허무하게 죽을 수 없어. 나의 인생은 얼마나 많이 남았다고. 근데.
저 유리 위로 가야 돼. 아야. 아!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지금 모든 게 불에 타고 있어. 아, 렉 심해. 여러분들 명당 자리를 찾았습니다. 전 여기 있겠습니다. 한번 안 돼! 불을 꺼. 저기 저 유리 위로 가야 하는데. 오이. 안 돼. 오지마, 오지마. 안 돼. 안 돼, 오지마. 안 돼. 뭐지? 야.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허무하게 끝인 건가? 아, 다음 맵이 있었네요. 근데 제가 레버를 두 번 눌러가지고 여기까지 이렇게 돼버렸네. 다음 건 없나요? 예, 다음 건 없나요? 없는 것 같네요. 아, 제가 이게 시작되지 않은 것 같아가지고 이랬는데 시작이 됐네요. 여기 물웅덩이 있네. 여기 구덩이가? 오늘 여기 물웅덩이, 아니, 저기에서 엔딩을 하도록 하죠. 뭐야 이거? 심할까요 이거? 아!
네, 위에서 엔딩을 하도록 하죠. 우와, 저기 저거를 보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오늘 처음으로 찍어보는 마크 단독 영상 용암 피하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그리고 댓글도 남겨주시면 제가 아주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시청자분들이 댓글로 남겨주는 걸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식사여왕님이 제 멤버인데, 그 식사여왕님이 이제 저보다 유튜브를 빨리 시작하셨고 이래서 이런 걸 저한테 알려준 거니까, 주신 거니까 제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식사여왕님도 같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모두들 안녕!